우리 함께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일 절에 있는 말씀으로 우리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귀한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도대체 인생에서 무엇을 보고 사는가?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은 무언가를 보고 우리는 성장을 합니다. 어려서부터 어머니의 얼굴을 보고, 부모의 얼굴을 보고, 주변에 있는 친구들의 얼굴을 보고, 선생님의 얼굴을 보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또 우리는 되어진 일들을 보면서 내가 어떤 일에 관심이 있는가, 관심이 있는 것, 자기가 보고 싶은 것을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면서 좋은 소식도 듣고 나쁜 소식도 듣고 좋은 일도 보고 나쁜 일도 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무엇을 보면서 살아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영안, 영적 눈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태어날 때부터 맹인됐던 사람을 그 실로암 물에 씻게 하면서 그들에게 그 시력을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랐지만 예수님은 그를 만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 사람은 간절하게 대답을 합니다. 네, 그 인자를 그가 누군지 가르쳐 주시고 저는 그를 믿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인자는 바로 나다. 이때 그 눈을 뜬 맹인은 예수님의 주여 믿습니다 하면서 그 영안까지, 육신의 눈만 띈 것이 아니라 영안, 영생을 바라볼 수 있는, 주님을 볼 수 있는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삼십구 절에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이 세상을 심판하러 왔다. 심판하는데 어떻게 심판하신다고 하십니까? 못 보는 사람들은 눈을 보게 하고 본다고 하는 사람들은 맹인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보고 삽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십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볼 수 있습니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정, 일터에서 늘 주님을 바라보고 되어져가는 일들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